안녕하십니까, Kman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두 가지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하나는 테슬라고요. 하나는 마세라티에서 새로 나오는 compact SUV에 대한 내용입니다. 일단 테슬라에 대한 내용을 한번 볼게요. 테슬라의 대표이자 홍보맨인 일론 머스크님께서 2022년도에는 새로운 차가 출시되지 않을 것이다 라고 공식 선언을 했어요. 거기에 이 제품들은 2023년도에 hopefully란 단어를 썼어요. Hopefully 올 거다. 그러니까 내년에도 확실치는 않다는 소리예요. 어찌됐든 뭐 그런 단어를 썼으니까. 근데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일론 머스크 이 양반의 말은 손바닥 뒤집듯 어느 순간에는 또 이렇게 뒤집히니까 너무 실망은 하지 마시고요. 일단 왜 올해 나오지 않냐에 대한 이유 중에 가장 큰 거는 현재 full self driving에 대해서 연구와 개발을 계속 진행하고 있대요. 그래서 어떤 표현까지 했냐면 올해 안에 사람보다 똑똑한 자율주행 장치가 테슬라에서 만들어내지 못하면 그거는 상당히 충격적일 것이다 라는 말까지 했어요. 결국은 일에 집중을 한다는 거겠죠. 그런데 우리가 이제 있는 그대로 들었을 때 내용이고 그 이면을 들여다봤을 때는 과연 어떤 내용이 있을까, 그죠? 여러 가지 자동차 생산의 환경적인 문제도 있을 것이고요. 그리고 현재 자율주행 장치 자체가 이렇던 저렇던 테슬라가 중심이 되는, 아니면 테슬라가 연구하고 그 결과물을 끄집어내는 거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더 노력에 집중을 하려고 하는 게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도 해보게 되고요. 또 그 외에 여러 가지가 있을 거예요. 하지만 공식적으로 발표한 사항은 이렇다. 새로운 차 올해 나오지 않는다. 거기에 또 2020년도 외에 배터리 데이에 발표했던 25,000불 정도 되는 전기차를 한번 언급한 적이 있잖아요. 차 이름은 모델 2가 될 거라는 루머가 있는 그 차. 그 차에 대해서 전혀 일을 하고 있지 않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혹시 그 차에 미련이 있으신 분들은 조금은 마음을 내려놓고 계시는 게 신체 건강이나 정신 건강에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여기에 추가적으로 사실 현재 우리가 많이 기다리고 관심 있는 새로운 테슬라 차 중에 하나가 사이버 트럭이잖아요. 사이버 트럭은 사실 나온다고 한 날짜가 많이 연기되고 있는 상황인데 사이버 트럭에 대해서 언급을 했어요. 사이버 트럭에 들어간 그 더 많은 그 새로운 기술이 있다고, 결국은 그 새로운 기술들을 완벽히 만들어내서 적용을 시켜야 되는 그런 시간이 필요하다는 뉘앙스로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이버 트럭이 나왔을 때 최저 가격은 거의 정해진 상황이잖아요. 그런데 평균 가격이라든가 옵션 가격은 사이버 트럭에 들어가는 기술에 따라서 가격이 책정될 것이라고 보여서요. 현재는 가격에 대한 안내나 이런 사항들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저 개인적으로도 사이버 트럭이 사실 제일 관심이 많고요. 그리고 상업용으로 봤을 때는 세마이, 그러니까 세마이라고 하기도 하고 세미라고 하기도 하는 트레일러를 끌고 다니는 트럭, 그 트럭도 현재 많은 큰 회사에서 대부분의 유통회사죠. 사전 계약을 해놓은 상황인데 그 트럭에 대한 것도 언제쯤에 상용화가 돼서 길에 돌아다닐지에 대한 언급도 전혀 없었기 때문에 좀 아쉬운 면이 없잖아 있지만, 그래도 저 개인적으로는 어찌됐든 어떤 자동차 회사가 뛰어들지 않았던 이 자동차 메이커 중에 하나가 테슬라잖아요. 테슬라가 여태까지 보여준 오너의 기이함과 여러 가지 말과 행동들, 이걸 떠나서 테슬라의 시장 가치라던가 자동차의 소프트웨어의 가치 뭐 이런 것들은 앞으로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곳까지도 도달할 수 있을 거라는, 좋게 봐서요. 그런 기대감을 저는 계속 갖고 있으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스케줄은 조금 삐걱거리고 나오는 제품 질에 있어서 좀 떨어진 면이 없지 않아 있다고 하더라도 그래도 앞으로 우리가 계속 느껴오고 이용해오고 사용해왔던 자동차에 벗어난 차를 만들어냄으로써 우리가 좀 더 선택할 수 있는 폭이 넓어지고 좀 더 공부할 수 있는 그 내용도 많아진다는 거에 대해서 뭐 어떤 분들은 좀 싫어하실 수도 있겠지만 저 개인적으로나 많은 분들은 또 그런 부분에 있어서 기대를 많이 하고 이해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해보긴 하는데요. 사실 새 차 출시에 대한 약속 시간은 너무 많이 지켜지지 않은 상황이라서요. 마음 한구석에 어쩔 수 없지, 뭐 그러면 그렇지, 뭐 이런 마음들은 여러분도 다 갖고 계실 거라 생각이 들고, 진짜 차가 나오기만을 기다리고 그 차가 정말 잘 나오기를 바라면서 뭐 기다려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봐야 될 것 같아요. 사이버트럭 혹시 주문하신 분들 어쩔 수 없이 돈 더 묻어놓는다고 생각하시고 기다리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테슬라에 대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그 다음은 마세라티에 대한 얘기예요. 썸네일 보시면 5천만 원에 마세라티를 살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했는데, 일단 이번에 새롭게 나올 마세라티는 US 달러 기준으로 5만 불 이하부터 시작을 한다고 합니다. 사실 49,999불이 될 수 있고요. 한화로 환전을 하면 뭐 대략 한 6천만 원 정도 될라나요? 5천만 원은 아닐 거라는 그런 생각은 들지만 그래도 어그로를 끌기 위해서 제가 썸네일에 5천만 원이라고 적은 거니까요. 이해해 주시고요. 아무튼 이 차는 어떤 차냐? 그리칼레라고 불리우는 SUV예요. 현재 마세라티에는 르반떼라는 SUV가 있죠. 근데 그 르반떼 말고 그보다 더 사이즈가 작은 그리칼레라는 SUV를 만들겠다고 작년에 발표한 바가 있어요. 그런데 발표만 했지 뭐 차가 어떻게 나오고 어떤 모양으로 나오고 이런 것들은 구체적으로 밝히진 않았어요. 현재에도 이 차의 정확한 제원이나 동력 성능이나 이런 것들이 나온 건 아니에요. 하지만 프로토타입 차죠. 외장막이 걸쳐진 차를 발표했고 이 차는 올해 안에 반드시 출시한다라는 것도 공언을 했습니다. 차 생산은 현재 알파로메오의 스텔비오란 차 아시죠? SUV. 그 차가 생산되는 그 라인에서 똑같이 생산이 된다고 하고요. 위장막이 씌워진 차의 모양을 보면 그 스텔비오하고 왠지 라인이 좀 비슷하게 생긴 부분이 없지 않아 있어요. 이 부분을 캐치하시면 느끼실 수 있겠지만 보통 한 공장의 차가 한 라인에서 나오게 되면 한 줄에는 스텔비오가 나오고 한 줄에는 그리칼레가 나오고 이런 게 아니라 한 대 한 대 섞여 있을 수도 있고 두 대 한 대 뭐 이런 식으로 섞여 있을 수도 있어요. 그만큼 쉐어하는 부분이 되게 많아진다라는 거는 뭐 당연지사라는 얘기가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차의 동력은 기본적으로 가솔린 엔진이 들어간 데 더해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들어간다고 하고요. 이게 일반 하이브리드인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인지는 말을 안 했습니다. 근데 제가 예상해 보기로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쪽이 더 가까울 거라 생각이 들고, 그리고 전기차까지도 계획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에 더 나아가서 좀 더 강력한 성능을 내는 스포츠카 형식의 그리칼레도 나올 거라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거기에 어떤 엔진이 들어가고 어떤 정도의 출력이 나타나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얘기하지 않았고요. 이 차가 나오게 되면 그럼 어떤 차들하고 경쟁할 것인가? 여러분도 다 눈치채셨겠지만 일단 포르쉐 마칸, 거기에 X3, GLC, Q5 뭐 이 정도가 경쟁 모델이 될 거라 보이고, 거기에 고성능 버전은 그 각 브랜드의 고성능 버전과 또 경쟁을 하게 될 거라고 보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우려스러운 부분은 마세라티라는 브랜드가 상당히 하이 프라이스의 브랜드죠. 차가 너무 좋다 이런 말은 표현하지 않을 텐데요. 그런데 실질적으로 사람들한테 인기가 많냐라고 따져보면 예를 들어서 르반떼 같은 경우는 그래도 새로 나오는 마세라티의 기반을 갖고 있는 현재 가장 인기 있는 차라고 볼 수 있고, 그 다음에는 콰트로포르테도 당연히 전통적으로 강한 인기가 있는 차지만 실제 판매량은 기블리가 더 앞서고 있는 그런 현실이잖아요. 마세라티의 기블리 같은 경우는 미국 달러 기준으로 최저 가격이 7만 불대였어요. 그러니까 brand value라고 얘기를 할게요. brand value의 나름대로의 가치를 내려놓고 좀 더 저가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대중들한테 가까이 가려고 하는 첫 차가 되는 차가 바로, 원래는 기블리라고 생각했지만 기블리는 아니었고요. 기블리가 아무리 싸도 그 정도 가격이면 비싼 차예요. 첫 차가 바로 그리칼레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고, 마세라티에서도 그리칼레 많은 것들을 거는 모험을 하는 이런 형태가 앞으로 나올 그리칼레 마케팅 방법이 될 거라는 추측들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뭐 우리는 선택의 폭이 넓어져서 좋죠. 근데 선택의 폭이 넓어져서 좋으신 분들도 있고 너무 많어 그냥 정해줬으면 좋겠어 뭐 이런 분들도 계시지만 선택의 폭이 넓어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이 정도의 사이즈의 차를 사실 분들은 마세라티에서 나오는 SUV에도 관심을 가져보시는 게 어떨까 뭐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드린 말씀은 요 두 가지고요. 궁금한 사항 있으면 질문 주시는데 오늘에 대한 내용은 사실 제가 답변을 많이 드릴 게 없어요. 뭐 있는 그대로 말씀을 드린 부분이기 때문에요. 앞으로 테슬라에서 나오는 완전 자율주행 장치가 정말 기대가 되는데 글쎄요, 제도도 뒷받침이 돼야 될 텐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올해 안에 해본다고 하니까 한번 믿어보고 새로 나오는 마세라티 SUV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안녕.